전방 산업인 조선업이 부활하면서 선박 엔진도 덩달아 신바람을 내고 있습니다. 경쟁국인 중국 조선도 우리 선박 엔진을 사용할 정도인데요. 수출액도 최근 십 년간 가장 높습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HD현대중공업이 독자 기술로 개발해 이천일 년부터 생산을 시작한 힘센 엔진입니다. 현재 세계 선박 엔진 시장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올해 선박 엔진 수주액은 십일월까지 삼십일억 팔천만 달러로 이미 올해 목표치의 백삼십팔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올해도 글로벌 선박 발주가 양호한 흐름을 보이면서 HD현대중공업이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선박용 엔진도 국내외에서 수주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선박 엔진 수출액도 크게 늘었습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수출액이 약 구억 달러로 이미 지난해 전체 수출액을 일억 달러가량 뛰어넘었고 최근 십 년간 가장 많은 액수입니다. 특히 조선업 경쟁국인 중국에 대부분 수출됐는데 중국은 수입의 칠십 퍼센트를 우리 엔진으로 채웠습니다. 수출이 급증하면서 공장 가동률도 상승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엔진 기계 공장 평균 가동률은 올해 삼 분기 누적 기준 백사십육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이십 포인트 포인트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공장의 실제 생산 능력보다 생산하는 제품이 더 많다는 것을 뜻합니다. 조선업의 호황 때문이기도 하지만 뛰어난 기술력도 한몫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친환경 엔진인 이중연료 엔진 분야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선 시황이 내년에도 견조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만큼 선박 엔진 수출도 당분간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